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구광역시장 권한대행 행정부시장 김정기입니다. 변화와 혁신을 상징하는 붉은 말의 해인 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작년 한 해 돌이켜보면 고환율, 그리고 고금리, 또 관세, 우리 기업하시는 분들이야말로 진짜 어려운 한 해 보내셨다 생각을 합니다. 붉은 말의 상징이 도전과 혁신이라고 합니다. 아무쪼록 이런 붉은 말의 기운을 받아서 올 한 해 우리 대구 경제계가 다시 한번 힘찬 도약을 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금년도 경제 전망을 이렇게 보면은 각국의 확장 재정 기조나 AI 투자 확대 등 긍정적인 또 측면도 있습니다만은 미국발 관세 영향이라든지 세계 경제 이 자국 이기주의적 어떤 보호무역 정책 이런 또 어려움도 있어서 다소 둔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또 최근에 발표된 국가 데이터처 우리 자료를 보면 24년에 대구 경제 성장률이 역성장을 하고 있었고 또 지역기업 매출이 5.3% 오히려 감소하는 등 우리 지역 경제가 계속 마이너스 후퇴를 하고 있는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대구시는 오늘 계신 우리 경제계 여러분들과 함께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정의 우선은 먹고 사는 문제, 민생경제 회복, 이 부분을 최우선에 두고 경제 반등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우리 소상공인분들에게 원래 2조 2천억 정도 신용보증 공급을 더 확대하겠습니다. 이 중 70%는 상반기에 신속 집행해서 자금 경색을 겪고 있는 우리 중소기업인들의 활로를 좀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중소기업인들이 AI 대전환 시대를 맞아서 우리 제조 분야의 AI 전환을 위한 value chain 구축이라든지 우리 성서 스마트 그린 산단이라든지 이런 지역의 AX 전환 사업을 적극적으로 돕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6년 만에 우리가 따온 달성군의 제2국가산단도 연내 도시관리 계획이라든지 그린벨트 해제, 후속 절차를 차질 없이 진행해서 미래 혁신 거점으로 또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통산업인 안경, 섬유, 또 새로운 제2전성기를 맞기 위해서 정부하고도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금호워터폴리스의 K 아이웨어 우리 혁신파크 조성 사업을 해서 우리 올 7월쯤엔 아마 예타 신청을 정부에 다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섬유사업 고도화도 멈추지 않겠습니다. 존경하는 경제인 여러분, 저는 올해에도 지역경제 발전을 위해서 다양한 현장의 여러분의 목소리를 귀담아 듣고 함께 고민하면서 더 나은 방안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역 경제야말로 대구 시민의 삶에 가장 큰 든든한 버팀목이고 우리 시민들이 제일 원하는 가 먹고 사는 문제, 일자리 창출 이 부분입니다. 아무쪼록 올 한 해 우리 대구 경제가 다시 한번 도약하는 희망의 이야기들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지역 기업들의 도전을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경제계 번영과 도약을 다시 한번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시의회 의장 이만규 의원입니다. 대구 발전을 위해 애써주고 계시는 지역 리더, 경제계 대표분들이 함께 한 가운데 열린 2026년 대구 상의 경제계 신년 인사회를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기업과 지역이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애써주시고 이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상공회의소 박윤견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함께해 주신 우리 김정기 권한대행님과 우리 강은희 교육감님, 그리고 이인선 시당위원장님, 윤재옥 의원님, 김상훈 의원님, 김성수 의원님, 추경호 의원님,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구청장님을 비롯해 학계, 언론계, 기관 단체장 여러분께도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지난 한 해 불안정한 경제 환경 속에서도 묵묵히 역할을 해주신 모든 기업인 여러분께 깊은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전합니다. 영예로운 대구 산업대상 수상기업, 그리고 2025년 대구를 빛낸 기업 임직원 여러분, 아낌없는 박수와 축하의 인사를 전합니다. 제조업의 체질 전환, 산업단지의 재편, AI, 로봇, 의료, 미래차로 이어지는 변화와 중심에는 언제나 현장을 지키는 기업인 여러분들이 계셨습니다. 기업의 변화가 산업단지를 움직이면 결국 대구 경제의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새해에도 기업인 여러분의 현장의 확고한 비전과 큰 용기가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시의회도 끝까지 책임있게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경제인 여러분, 그리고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드리며 올 한 해 붉은 말의 해답게 역동적인 성과와 의미 있는 도약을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올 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대구 경제인 여러분, 그리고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2026년 병오년 새해는 힘차게 거침없이 질주하는 적토마처럼 우리 대한민국 경제가 다시금 활력을 얻고 대구 지역 경제인 여러분과 또 소상공인 여러분 모든 경제 주체가 바라는 바는 황금빛 미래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대구 지역의 발전과 상공업 진흥을 위해서 정말 많이 애써주신 박윤경 회장님과 여러 경제단체 그리고 경제계 대표님 여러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자리를 해주신 김정기 권한대행님과 이만규 시의회 의장님, 이인선 국회의원님, 네, 윤재옥 국회의원님, 네, 김상훈 국회의원님, 추경호 국회의원님, 김성수 국회의원님, 한 분 한 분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만큼의 무게가 더 무겁다는 것이기도 합니다. 기대도 많고요. 그리고 구군청장님 감사드리고요. 주요 단체와 경제계 기관장님, 대표님 다시 한번 더 함께 하자는 뜻을 전해드리면서 대학 총장님들, 언론기관 대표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특별히 대구 경제의 이미 경제는 중단할 수 없지만 26년을 시작하는 힘찬 한 해를 함께 하겠다는 의미도 깊은 것 같습니다. 어쩌면 지난 한 해는 쉽지 않은 해를 보냈는데요. 특히 경제계에서 분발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 대구 경제가 든든히 지켜졌고 또 어려운 가운데서도 미래를 위한 과감한 투자를 멈추지 않은 덕분에 지금까지 버텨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는 더 도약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대구 교육 역시 대구 경제계와 협력해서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육청에서 구매하는 모든 금액들 중에서 지역 제한 입찰을 의무화하고 지역 사회적 경제 기업 제품을 우선 구매하고 자체 발주공사 대상 금액을 확대하고 조금이라도 지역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는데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상반기에는 지역 구매 비율이 76%를 넘어서 지역과 상생하겠다는 약속을 충실히 실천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아직 어리지만 지역에 또 인력을 공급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산업관리공단 이사장님들과 대구시와 함께 맺었는 맞춤형 산학협력 프로그램도 열심히 해서 지역에 필요한 인재를 공급하고 타 지역으로 유출되지 않도록 안정적인 공급이 되고 또 안정적으로 또 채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기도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 위기를 극복하는 이름 힘은 결국 사람이라고 합니다. 우리 대구교육이 지닌 중요한 책무 중 하나가 바로 위기에 잘 대처하고 국가를 책임질 인재를 키워내는 것입니다. IB 프로그램과 대구 미래학교와 직업교육을 통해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할 세계적 수준의 창의 인재를 기르는 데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구 교육수도 선포한 지 10주년 지난 해였습니다. 앞으로는 대한민국 교육을 넘어 글로벌 교육 수도로 더욱 달려나가고자 합니다. 대구 경제계도 붉은 말의 기운으로 대구가 세계적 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난 한 해 정말 수고하셨고 저는 늘 경제인들을 존경합니다. 그 바탕에서 저희 교육도 어쩌면 함께 할 수 있는 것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 새해 더욱 건성하십시오. 고맙습니다.